예, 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사도행전 오늘은 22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도행전 강의가 한 3분의 1 정도 된 것 같은데 앞으로도 흥미로운 내용 많이 나오니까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9장의 32절에서 43절까지 9장 맨 끝부분이고요. 제목은 베드로가 행한 두 가지 기적, 이 제목 갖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까지 우리가 3회에 걸쳐서 사울이 바울로 바뀌는 그런 중요한 과정을 살펴봤죠. 자, 그 후에 다시 성경은 베드로에게 넘어가서 이 9장 뒷부분에서부터 12장까지는 다시 베드로가 주연으로 이렇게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특히 베드로가 두 가지 기적을 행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죽은 사람을 살리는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죽은 자 살리는 놀라운 능력을 물론 하나님의 힘으로 행하게 되죠. 자, 그래서 참고로다가 성경에 보게 되면 이 죽은 사람을 살린 기적이 총 7번 나옵니다. 이걸 먼저 좀 정리하고 보면 훨씬 더 내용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성경에 여러 가지 많은 기적들이 나오지만 죽은 사람을 살린 것은 가장 큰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것은 총 7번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 구약 성경에 2번 나오고 신약 성경에 5번이 나옵니다. 그럼 구약 성경에 어디 등장하냐면 열왕기에 등장을 하게 돼요. 열왕기에 보게 되면 엘리야와 엘리사라는 그 두 명의 위대한 선지자들이 한 명씩 사람을 살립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리고요. 엘리사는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립니다. 엘리야가 살린 것은 열왕기 상에 나오고 엘리사는 열왕기 하에 나와요. 이렇게 구약 성경의 두 명의 선지자가 사람을 살리게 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복음서에 보게 되면 총 3회에 걸쳐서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12살 된 딸이죠. 또 하나가 나인성 과부의 아들 청년입니다. 이 청년을 살리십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나사로를 살리신 또 유명한 기적이 있죠. 예수님께서 3번 총 죽은 사람을 살리십니다. 그 나머지 두 명이 누구냐 하면 위대한 사도들이에요. 그래서 신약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바로 베드로와 바울이 한 번씩 죽은 사람을 살립니다. 그래서 오늘 등장하게 되는데 베드로는 여제자인 다비다 혹은 도르가라고 하는 여자 제자를 살리고요. 또 바울은 청년, 유두고란 청년이 또 위에서 떨어져 죽거든요. 그 청년 살리는 기적, 이렇게 총 7번이 등장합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 베드로로 초점이 넘어가게 되는데 그 내용을 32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appened, as Peter went throughout all those parts.
자, it happened, it happened. 이제 이런 일이 생겼다는 겁니다. 어떤 일이 생겼냐면 as Peter, 다시 베드로죠. 자, 베드로 went, 자, throughout 하면 어떤 뜻이냐면은 그냥 두루두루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went throughout, 두루두루 다녔다는 겁니다. 어디를? All those parts, 그 모든 지역을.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그 근처 지역, 그 지역을 다 두루두루 돌아다녔다는 것이죠. 왜 돌아다녔을까요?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은
he came down also to the saints who lived at Lydda.
예, 그가 또한 came down, 또 내려갔습니다. 두루두루 돌아다니다가 내려갔는데 어디로? Saints 지난번 나왔었죠? 성도들에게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어떤 성도냐면은 바로 리다 하면은 룻다라고, 한글 성경을 룻다라고 그러는데 룻다에 살고 있는 또 성도들에게 베드로가 찾아갔습니다. 아마 심방을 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There he found a certain man named Aeneas,
자, there, 그곳에서 룻다에서 그가 찾았습니다. 어떤 남자를 찾았는데, 자, named, 자, Aeneas, 자, 애니아라는 이름을 가진 한 남자 갖다가 찾았어요. 근데 그 남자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who had been bedridden for 8 years,
자, 그가 had been bedridden. 자, bedridden 하면은요, 이게 침대에 누워있는, 그러니까 병 같은 데 걸려가지고 몸을 거동하지 못하고 누워있을 때 바로 이 bedridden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8년 동안이나 침상에 누워 있었대요. 자, 왜 그랬습니까?
because he was paralyzed.
자, paralyzed란 말도 많이 나왔던 표현이죠. 몸이 마비가 된, 그가 마비가 됐기 때문에 몸을 못 움직이기 때문에 무려 8년 동안이나 침상에 누워있던 바로 그 애니아라는 사람을 베드로가 찾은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베드로가 두 가지 기적을 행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두 가지 기적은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두 가지 기적과 아주 비슷합니다. 자, 먼저 이 기적을 볼게요. 자, 이 기적에서 8년 동안 몸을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있는 사람. 자, 누가 떠오르세요? 예수님께서 하신 기적 중에서 바로 베데스다 못가의 38년 된 병자를 연상시키죠. 바로 그 사람과 비슷한 어떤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 베드로가 기적을 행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지도를 먼저 좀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베드로가 어디 있었냐면 그 예루살렘 쪽에서 활동하다 지금 어디로 갔다 그랬어요? 바로 룻다, 리다, 이쪽으로 지금 베드로가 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한 37km쯤 떨어진 그곳에 있는 어떤 마을인데요. 이곳에 가서 지금 애니아라는 사람을 베드로가 이제 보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베드로가 그에게 뭐라고 말했나 34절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Peter said to him, Aeneas, Jesus Christ heals you.
예, 베드로가 그에게 말하기를요. 자, 애니아야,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heal, 치료하신다라고 베드로가 말합니다.
Get up and make your bed.
자, get up, 일어나라, 일어나라. 자, 우리 make your bed. 자, make bed란 말은 뭐냐면 침상을 정리하는 겁니다. 침상 같은 걸 자, 개고 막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자리를 잘 정돈하라고 지금 베드로가 명령한 겁니다. 자, 그랬더니
Immediately he arose.
자, immediately, 즉시 그가 일어났습니다. 자, 이 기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못가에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신 것과 너무나 비슷하죠? 그거랑 똑같은 기적을 지금 베드로가 시행한 것이죠.
자, 그리고 한 가지 기적을 더 시행합니다. 그래서 36절을 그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Now there was at Joppa a certain disciple named Tabitha,
자, now there was at Joppa. 자, 그래서 Joppa도 어떤 도시 이름이에요. 그곳에 욥바라는 곳이에요. 욥바에 there was a certain disciple인데 at Joppa가 중간에 삽입된 겁니다. 그러니까 now there was a certain disciple at Joppa인데 at Joppa가 앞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조파에 어떤 제자가 살고 있었는데, 자, 이 다비다라는, 그래서 다비다라고 이름을 가진 한 제자가 살고 있습니다. 이 제자는 여자 제자였었어요. 자, 그런데
which when translated, means Dorcas.
근데 그것이 다비다라는 이름이, 자, translate는 번역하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이것이 translate, 번역이 되면은 바로 도르가라는 뜻을 가진 그런 다비다라는 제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지도를 좀 먼저 설명드리면은요, 훨씬 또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지도를 보시면 아까 이게 그 예루살렘에서 이 룻다로 갔다가 바로 이 욥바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가까운 해안 도시죠. 여기서 한 10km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아서 가까운 곳에 있는 그곳이에요. 자, 그런데 이 다비다가 어떤 사람이냐면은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This woman was full of good works and
자, this woman, 이 여자, 즉 다비다가 be full of, 뭐뭐로 가득 찼답니다. Good works니까 선한 일들, 선행을 가득했다. 즉 선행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acts of mercy which she did.
And acts of mercy. Acts는 행동이죠. 자비로운 행동. 그러니까 선행과 자비로운 행동. 즉 그녀가 했던 그런 걸로 가득 찬, 즉 남을 돕고 자비를 베풀고 선행을 많이 베푼 그런 훌륭한 제자였었습니다. 이 제자에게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37절.
It happened in those days that she fell sick
이런 일이 it happened that입니다. 그러니까 that 이하 일이 생겼다는 거죠. 언제요? In those days. 그날에. 그날이 언제냐면은 베드로가 돌아다니던 그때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she fell sick. 자, fall sick 하면은 병에 걸리다는 뜻이죠. 그녀가 병에 걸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and died.
And died. 그리고 그녀가 죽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정말 훌륭한 선행을 많이 베풀던 훌륭한 제자였었지만은 결국 병에 걸려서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많이 봤었죠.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에게도 이렇게 불행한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When they had washed her, they placed her in an upper chamber.
자, when they, 그래서 they는 그 욥바에 있는 제자들을 가리키겠죠. 그들이 그녀를 이제 씻었습니다. 그녀의 몸을 씻은 다음에 여기서 place는 어디에 두단 뜻입니다. 그녀를 두었어요. 어디에? 자, upper chamber. upper는 위쪽에 있는 거고 chamber는 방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다락방 같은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다락방 위쪽에 있는 방에다가 그 도르가를 이렇게 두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38절을 보겠습니다.
As Lydda was near Joppa,
자, as Lydda was near Joppa. 아까 제가 지도로 설명드렸었죠. 욥바에서 룻다가 되게 가까웠습니다. 한 10km 떨어지는 가까운 곳이었기 때문에
the disciples, hearing that Peter was there, sent two men to him,
그래서 그 제자들이 hearing 들었습니다. 베드로가 거기 있다는 것을 듣고서는 두 명의 사람을 베드로에게 보냈어요.
자, 왜 보냈을까요?
Imploring him not to delay in coming to us.
자, implore라는 단어는요, 간절히 원하다, 부탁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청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not to delay. 자, delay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들에게 오는 것을 지체하지 말라고 간청을 하면서 이렇게 두 명을 보낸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뭐 베드로가 와서 정말 죽은 사람 살릴 거라고 믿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어쨌든 대사도인 베드로가 옆에 왔다는 걸 듣고서는 아마 뭔가 와서 뭐 그들 위로를 해주거나 아니면 좋은 말씀을 주거나 어쨌든 베드로를 갖다 오라고, 빨리 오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Peter got up and went with them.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과 함께 가고,
When he had come, they brought him into the upper chamber.
자, when he had come. 그래서 베드로가 갔을 때 그들이 brought him, him은 베드로입니다. 자, brought him into the upper chamber. 바로 베드로를 그 다락방으로, 그 다비다의 시체가 있던 다락방으로 데리고 이제 올려 보낸 거죠. Brought him into니까 그 안으로 들여보낸 겁니다. 베드로를.
All the widows stood by him weeping,
자, all the widows. 자, widow는 과부들을 가리키죠. 남편이 잃은 여인들. 근데 모든 과부들이 어떤 과부들이냐면 stood by him. 베드로 옆에 서 있었습니다. Weeping, 울면서. 이제 도르가가 워낙 착한 일을 많이 했는데 이제 죽게 되니까 이제 과부들이 막 슬피 운 것이죠. 그리고요.
and showing the coats and garments which Dorcas had made while she was with them.
그리고 showing, 보여주면서 the coat, 코트. 그래서 garment는 옷입니다. 의상이죠. 그러니까 코트나 뭐 의상, 뭐 겉옷이나 여러 옷들을 갖다가 속옷 같은 것을 보여주면서 어떤 거냐면 도르가, 그 다비다 도르가가 had made, 만들었던, 언제 그녀가 그들과 함께 있었을 때, 즉 살아 있을 때, 과부들과 함께 있을 때 그게 만들어 주었던, 그가 만들었던 옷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했던 도르가가 그만 목숨을 잃고 말았어요라고 막 울고 있었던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 40절 보겠습니다.
Peter put them all out,
자, Peter put them all out. 자, put out은 내보내던 뜻이에요. 베드로가 그들을 모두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누구를요? 울고 있던 과부들을 다 내보냈습니다. 자, 그리고
and kneeled down and prayed.
자, kneel down 하면 이제 무릎을 꿇는 겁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서 기도를 했어요. 자, 베드로가 기적을 행한 그 비결은 바로 뭐였습니까? 기도한 것이었었죠.
Turning to the body, he said, "Tabitha, get up."
자, turning to the body. turn to는 어디를 향한 거죠. 그래서 그 몸을 향해서, 그러니까 그 몸을 향해서 베드로가 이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다비다, 다비다야, get up, 일어나라라고 베드로가 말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생겨났습니다.
She opened her eyes.
자, 그랬더니 그녀가 죽었던 여자가 눈을 떴어요. 그리고
And when she saw Peter, she sat up.
그리고 그녀가 베드로를 보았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여자가, 죽은 사람이 일어난 놀라운 기적을 지금 베드로가 행하게 된 것이죠. 자, 아까 첫 번째 기적은 요한복음 5장에 나오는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사건과 아주 예수님의 기적과 아주 비슷합니다. 이 두 번째 기적은 뭐랑 비슷한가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 살리신 사건이 세 번 나왔다고 말씀을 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야이로의 딸을 살린 그 기적과 아주 비슷합니다. 그때에도 그 여자를 살렸고요. 어린 소녀를 살렸고 또 예수님께서 다 밖으로 내보내셨습니다. 자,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때 달리다 굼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다비다 굼이에요. 이게 아람어로 말하면은 다비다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달리다 굼, 소녀야 일어나라. 그러니까 아주 발음도 비슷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신 그 기적을 베드로가 그대로 따라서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것은 참 놀라운 어떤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실제로 제자들에게 예언하신 적이 있었죠. 너희가 나를 믿으면 내가 하는 일을 그대로 할 것이고 더 큰 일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그 일을 베드로가 그대로 지금 한 것입니다. 자, 그럼 41절을 보겠습니다.
He gave her his hand, and raised her up.
자, he gave his hand. 그 베드로가 gave hand가 손을 준 거죠. 손을 내밀어서는 raise up, 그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Calling the saints and widows, he presented her alive.
자, calling, 불렀습니다. 자, ing니까 뭐뭐 하면서 그 saint, 성도들과 그 과부들을 부르고서는 그가 여기서 present란 말은 보여주다는 뜻이죠. 제시하다. 그가 베드로가 보여주었습니다. 그녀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자, 그녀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갖다가 이제 보여준 것이죠. 자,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겼겠어요? 42절.
And it became known throughout all Joppa.
자, 당연히 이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으면은 소문이 쫙 퍼졌겠죠. 그것이 became known, 알려졌습니다. Throughout, 모든 욥바에 쫙 소문이 퍼진 겁니다. 두루두루, 아까 말씀드렸죠. 두루두루 소문이 쫙 알려지게 됐어요.
And many believed in the Lord.
그리고 많은 사람이, 자, believe in 하면은 뭐뭐의 존재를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주님의 존재를 갖다가 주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이 믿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계시다는 사실, 주님이 어떤 실제로 역사하신다는 사실, 그런 사실을 모두가 믿게 된 것입니다.
It happened that he stayed many days in Joppa with one Simon, a tanner.
자, it happened. 자, 이런 일이 또 생겼다는 거고요. 뭐가 생기냐면 that 이하가 생겼는데 그가 베드로가 머물렀습니다. 여러 날들을 욥바에서 머물렀는데 누구랑? 시몬이라는 사람과 함께 이제 머물렀습니다. 한 시몬이라는 사람과 머물렀는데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tanner예요. 자, tanner는요, 어떤 그 제역업자, 가죽쟁이라 그러죠. 무두장이라 그러죠. 가죽을 갖다 가지고 막 그 세공하는 사람, 즉 피혁공, 그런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게 좀 의미가 있는데요. 유대인들은 사실 이 tanner, 이 피혁공들, 가죽으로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을 좀 부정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가죽으로 작업하기 위해서는 죽은 동물을 만져야 되죠.
죽은 시체를 만져야 되기 때문에 되게 좀 부정하게 생각했었는데 베드로는 그런 게 개의치 않고 바로 시몬이라는 어떤 아마 제자였겠죠. 그 집에 오랫동안 머물렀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공부할 내용도 역시 베드로의 활약상이 계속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오늘 본문 내용을 쭉 들어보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appened, as Peter went throughout all those parts, he came down also to the saints who lived at Lydda. There he found a certain man named Aeneas, who had been bedridden for 8 years, because he was paralyzed. Peter said to him, "Aeneas, Jesus Christ heals you. Get up and make your bed." Immediately he arose. Now there was at Joppa a certain disciple named Tabitha, which when translated, means Dorcas. This woman was full of good works and acts of mercy which she did. It happened in those days that she fell sick, and died. When they had washed her, they placed her in an upper chamber. As Lydda was near Joppa, the disciples, hearing that Peter was there, sent two men to him, imploring him not to delay in coming to us. Peter got up and went with them. When he had come, they brought him into the upper chamber. All the widows stood by him weeping, and showing the coats and garments which Dorcas had made while she was with them. Peter put them all out, and kneeled down and prayed. Turning to the body, he said, "Tabitha, get up." She opened her eyes, and when she saw Peter, she sat up. He gave her his hand, and raised her up. Calling the saints and widows, he presented her alive. And it became known throughout all Joppa, and many believed in the Lord. It happened that he stayed many days in Joppa with one Simon, a tanner.